떴어기? 이거 어떻게 뛸 거야? 근데 그렇게 좋아 그거? 고추가 종류가 엄청 많네. 응? <laughs>
여기까지 심어. 너 어제 어제 가면서 이내 들어가자더라.
얘네는 이걸 안 먹나 봐. 그지? 얘 어제 졸렸어. 내가 말했잖아. 졸린데 계속 눈 가지고 눈은 되게 졸린데 뭐 안 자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잘 것 같더라.
네가 간게 쳐다보고 있더니 깽깽깽깽 하더니 바로 들어가서는 차 지나가는지도 모르고 자대.
응. 바로 졸렸지 뭐. 그러니까. 아이고, 다 떨어져. 꽃 다 떨어졌네. 명원아! <laughs> 신났어, 신났어. <laughs> 너 목욕해야겠다, 목욕해야겠어. 명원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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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너 거기 심지어 누웠어? 명원아, 이게 뭐야, 얼굴이? <laughs> 뭐야? 응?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 응? 너 누구야?